안녕하세요. 오늘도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 숨겨진 정보까지 속속들이 파헤쳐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놓치고 계실 수 있는 정부가 말하지 않은 숨겨진 지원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지원금 분명히 예산으로 책정되어 있고 법으로 정해진 제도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복지 담당자조차 모른다고 할 정도로 조용히 운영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인데도 한 푼도 못 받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밝혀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1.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복지 혜택 같은 거 해당 없을 거야. 정부가 알아서 줄 거면 주겠지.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지원금은 신청자에게만 지급되고 신청 안 하면 영원입니다. 그리고 정부는 모든 지원금 제도를 대대적으로 홍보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예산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신청자가 적으면 예산이 남고 결국 정부 입장에서는 절약이 됩니다. 그러니 조용히 필요할 사람만 알아서 신청하라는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지원금이 숨어 있고 우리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2. 숨겨진 지원금의 핵심 유형. 대부분의 지원금은 아래와 같은 성격으로 나뉩니다. 조건형 숨은 지원금 특정 조건이 되면 갑자기 생깁니다. 예, 만 65세 도달 시 자동자격 발생, 그러나 신청 안 하면 무효. 지자체 전용지원금 서울, 부산, 전주, 순천 지역마다 따로 숨겨진 제도가 존재합니다. 예, 서울시 어르신 맞춤형 긴급복지금. 병원 연계형 건강지원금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야 지급 가능. 예, 치매 초기 진단 시 연 30만원 지급. 긴급생활안정자금 갑작스런 실직, 이혼, 질병 등 위기사유가 있어야 가능. 그런데도 대부분 모르고 넘어갑니다. 기초연금 알파형 기초연금 외에 중복해서 받을 수 있는 추가금. 예, 장기요양 연계수당, 기저귀간병비 바우처 등. 3. 직접 사례로 보는 숨겨진 돈. 사례 1. 68세 박할머니. 기초연금만 받고 있던 중 동사무소 공무원이 몰래 알려준 제도. 노인복지센터 연계 복지자원. 월 8만원 상당의 건강보조식품 안마 서비스 연계. 2년간 몰라서 약 200만원 손해. 사례 2. 62세 김 어르신. 퇴직 후 소득 없음. 건강보험료 영원 상태 유지. 몰랐던 제도 저소득자 긴급생계자금 시군구 자율예산.
조건만 충족하면 월 30만원 6개월간 지급. 하지만 신청기간 놓치면 지급 불가. 아무도 안내 안 해줬다. 사례 3. 70세 이 할아버지. 치매 초기 진단 받음. 치매안심센터 방문 후에야 알게 된 제도. 치매 조기 진단 수당 가족돌봄수당. 연간 90만원 상당 지원 가능. 병원에서는 말 안 해주고 안심센터 직원이 알려줬다. 4. 실질적으로 지금 받을 수 있는 숨은 돈 목록. 1. 장기요양보험 추가 수당. 등급을 받은 사람에 한해 가족이 직접 돌보면 가족요양비로 월 15만원. 간병인을 쓰면 간병비 일부 환급. 2. 치매 가족 지원 바우처. 노인 대상이 아니라 가족 대상. 가족 스트레스 관리 프로그램 상담 지원. 연간 50만원 이상 심리지원 포함. 3. 고령 운전자 교통비 환급. 일정 기준 이상 고령자가 운전면허 반납 시 지자체별로 10만원에서 30만원 교통비 지급. 단, 지자체 홈페이지에만 공고되고 별도 연락 없음. 4. 냉방비 지원 폭염특별 지원. 여름철 전기요금 폭탄 방지 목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외에도 독거노인에게 신청 시 추가 요금 감면. 5. 통신 비안경 보청기 지원. 지역보건소 예산에 따라 1년에 1회 노인 대상 건강기구 지원 제도. 실명된 공고가 없어 담당자에게 문의해야만 지급 가능. 정부가 굳이 알리지 않는 이유. 정부나 지자체가 일부러 감추는 건 아닙니다. 단순히 예산이 한정되어 있고 신청자가 몰리면 추가 예산 편성 부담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알려진 곳에는 돈이 쏟아지고 모르는 사람은 평생 한 푼도 못 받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행정적으로 책임은 없죠. 공고는 했고 신청하지 않은 건 본인 책임이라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이게 과연 공정할까요? 6. 지금 바로 확인하고 신청하는 방법. 1. 복지로 국민비서 알림. 본인 조건을 넣고 복지 검색. 단, 숨은 제도는 검색이 안 될 수 있음. 2. 시군구청 복지과 전화 후 방문. 최근 고령자 대상 지급되는 특별지원금 있나요? 이렇게 질문해야 숨어있던 정보가 나옴. 3. 치매안심센터 노인복지관 직접 문의. 예산 소진형 복지 자원이 매년 배정. 선착순이기 때문에 지금 전화해야 혜택 가능. 4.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 이용. 공식 정보 외에도 복지 전문 유튜브 채널이나 커뮤니티에서 현장 정보 획득 가능. 7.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것. 여러분, 숨겨진 지원금은 찾는 사람만 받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신청하지 않으면 나와는 상관없는 돈일 뿐입니다.
정부는 신청주의입니다. 당신이 손 들지 않으면 누구도 챙겨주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구성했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어르신께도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에서는 이런 정부가 말하지 않는 실질적인 정보를 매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권리이자 정보 수신의 첫걸음입니다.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